일단 저는 15 수능에서 33412를 받고 논술로 대학을 합격해서 학교를 다니다가 다시 수능을 2년간 준비해서 19학년도 수능에서 11111을 받고 의대에 진학한 사람입니다. 제 공부법이나 말들이 모두 옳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공부라는 건 정말 100명이면 100명마다 상황도 다르고 성향도 다르기 때문에 스스로 부딪혀보면서 자기 자신에게 최적의 공부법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하는 공부법은 참고로 들어주시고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신다면 좋을 것 같네요. 1. 국어 공부법. 15학년도 수능에서 국어를 3등급을 받았지만 평소에 모의고사에서는 정말 가끔 1등급 나오고 3등급도 나오고 평균 2등급 정도 나오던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수능을 시작하면서 이러한 편차가 큰 국어 성적의 문제점이 무엇일까 스스로 고민해보며 해답을 찾기 위해 노력했었는데 여러 강의도 들어보고 제 풀이도 다시 곱씹어보며 내린 결론은 문제풀이에 있어서 제 사견과 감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는 것이었습니다. 평가원에서 국어 비문학 지문을 어렵게 내긴 하지만 결국 지문 안에 모든 답의 근거가 있기 때문에 고등학생들에게 그런 어려운 지문들을 낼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모든 답의 근거를 지문에서 찾아야 합니다. 정말 단순한 말이지만 생각보다 이게 문제 풀 때나 시험장에서 잘 적용이 되지 않는 게 점수가 안정되지 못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감독해를 타파하기 위해서 스스로 기출 분석법을 만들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한마디는 답의 모든 근거는 지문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비문학 기출분석법. 첫 번째, 일단 문제를 풉니다. 저는 혼자 공부할 때도 지문 세트당 시간을 재고 푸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45문제에 80분인데 보통 25분을 화작문에 잡기 때문에 30문제를 OMR 마킹 시간 제외 약 50분 안에 풀어내야 합니다. 따라서 적어도 한 문제당 1분 30초 안에는 들어와야 제 시간 안에 풀이가 가능하다는 것이지요. 5문제짜리는 7분 30초, 6문제짜리는 9분 이렇게 시간을 정해 놓으시고 푸는 게 나중에 시간 관리하시는 데에 있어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채점한 후 왜 틀렸는지를 생각해보고 모든 문제 1, 2, 3, 4, 5번 선지의 답의 근거를 지문과 연결시켜 봅니다. 평가원은 지문 전체에 걸쳐서 골고루 답의 근거를 제시합니다. 이를 통해 글의 구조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파악하고 문제가 어떤 맥락이나 부분에서 나오는지 체크를 하고 이해합니다. 예를 들어 이항대립, 비교, 예시, 대조 등등.
세 번째로 이를 토대로 얻은 정보들을 다른 기출문제를 풀 때 스스로 답이 어디서 나올지 예측해 보면서 풀어봅니다. 처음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곳에 나올 것 같다고 체크하고 많이 틀리지만 점점 기출 분석을 여러 번 하다 보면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나올지 전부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예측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문제가 어디서 나올지 봤던 부분을 좀 더 자세히 기억하며 문제에서 그 파트가 나왔을 때 바로 찾아가서 답을 고를 수 있는 능력이 생겨 문제를 풀 때 확신이 생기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문을 읽을 때 정말 중요한 정의나 이 글의 주제 같은 핵심 내용은 정독하며 지문의 기둥을 잡아주며 읽고, 디테일한 예시나 방법같이 어차피 문제에 갔을 때 다시 봐야 하는 부분들 같은 잔가지들은 조금 빠르게 읽으며 위치만 기억해 주도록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어차피 다 기억 못해요. 독해력이 뛰어나신 분들이라면 그냥 읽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수학 공부법. 저는 원래 수학을 못하는 편은 아니었지만 저보다 수학 잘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말씀드리기가 애매하네요. 일단 제가 수학을 공부했던 방법은 기출문제 마스터하기를 중점적으로 했었는데요. 그동안 나왔던 모든 평가원 문제를 1번부터 30번까지 전부 남들에게 세세한 포인트까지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공부했습니다. 다시 풀 때도 머리를 비우고 처음 보는 문제에서 내가 이러한 요소를 생각해낼 수 있을까 시뮬레이션 하면서 문제풀이의 A 단계부터 Z 단계까지 하나하나 세세하게 따져보고 수학적으로 올바르게 풀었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이러한 풀이를 잘 가르치시는 분들이 호영 훈재 선생님들이었던 것 같네요. 수학적 올바름의 극치. 이후에 시중에 파는 킬러 문제집, 드릴, 크포, 문해전 등등은 거의 다 풀어보고 EBS 수특, 수완도 다 풀었었습니다. 그저 많이 푸는 게 좋은 것은 아니지만 양이 안 받쳐주는 공부는 절대 좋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양치기도 필요. 이후 9월부터 사설 모의고사를 하루에 한 회씩 풀어보면서 리뷰하고 오답하는 공부를 했었고, 막판에는 국어같이 다시 기출문제를 봤었던 것 같습니다. 인강은 배성민 선생님하고 호영 훈재 선생님을 들었습니다. 기하는 정말 배성민 선생님이 잘 가르치셨고 정말 정석적 수학적으로 맞게 풀이하는 공부는 호영 훈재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셨던 것 같습니다. 국어나 수학이나 기출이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본인이 하는 모든 실수들을 오답 노트에 한 줄로 적어놓고 또 똑같은 실수할 때마다 별표 치시는 방식으로 오답 노트 정리하시고 시험 전에 보시면 실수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영어 공부법. 제 원래 영어 점수에서 볼 수 있듯이 영어를 제일 못했었습니다. 사실 절대평가가 아니었으면 수능판에 다시 들어오지 못했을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제가 점수를 많이 올린 방법은 기출이랑 EBS 수특수완 하루에 지문 개수 정해서 해석해보고 해석 안 되는 문장, 단어 정리해서 노트에 정리했었어요. 이렇게 계속하다 보니 실력이 알아서 늘더라고요. 국어나 영어 같은 언어성 과목은 정말 매일매일 해줘야 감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꼭 정해진 시간에 매일매일 공부하시길 추천해요. 과탐 공부법. 제가 수능 본 이후로 개정이 돼서 크게 언급드릴 게 없지만 저 같은 경우에 지구과학 1은 인간 강사 교재, 교과서 전부, EBS 수특수완에 있는 모든 내용을 책 하나에 단권화해서 셀 수도 없이 복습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문제 꼼꼼히 풀려고 의식적으로 문제에 줄 그어가며 자주 나오는 낚시 선지 체크하고 천천히 푼 게 유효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구과학 자주 틀리는 선지나 내용은 오답노트로 정리해 놓으시고 시험 전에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생명 1은 어느 정도 실력에 오르게 되면 결국 유전이 문제가 됩니다. 항상 다 풀어도 부족하고 한 문제에서 말리게 되면 시험이 통째로 망하는 경우도 생기죠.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윤도영 선생님 책에 있는 모든 표를 그냥 외워버렸습니다. 좀 바보 같은 짓이긴 하지만 당시엔 점수를 올리고 싶은데 방법이 도저히 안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숫자를 다 외워버리니 한두 문제 공짜로 풀리는 문제들이 있어서 시간 단축에 좋더라고요. 딱히 추천드리진 않지만 절박하다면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타임 어택 과목들은 실전 연습이 정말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9월 이후로 실전 모의고사를 정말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멘탈 안 깨지고 완주할 시나리오를 짜놓으니 시험장에서도 다행히 다 풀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쓰고 보니 국어만 엄청 길고 나머지는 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네요. 하하. 수능이란 시험에서 제일 중요한 건 멘탈인 것 같습니다. 평소에 받던 성적 그대로 수능에서 받기가 힘든 만큼 정말 시험장에서 우리가 맞이할 수 있는 모든 시나리오는 머릿속에 생각하고 계셔야 고사장에서 멘탈 관리가 수월하실 거예요. 저도 19학년도 10월 모의고사 국어가 어렵게 나오지 않아서 어려운 시험 대비가 안 돼 있었더라면 수능에서 국어 풀다가 멘탈이 깨졌을 것 같아요. 제 글이 긴 만큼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